아, 열심히 알바했는데 국민연금으로 꽤 나가네. 알바비 쪼개가면서 국민연금 꼬박꼬박 납부했는데 나중에 돌아오겠죠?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목표로 하는 국민연금이 답이 되어드릴게요. 국민연금은 수익성, 안정성, 공공성, 유동성, 지속가능성, 운용 독립성의 가치를 기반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내부적으로 준법감시인을 별도로 두어 기금운용의 내부 통제 업무를 독립적으로 수행하고 있으며, 국민연금공단 감사실은 정기적인 감사와 일상감사를 통해 자금운용 계획에 맞춰 운영이 되고 있는지, 업무상 위법 사항이 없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금운용본부는 국민의 노후자금을 목적에 따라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운용될 수 있도록 기금운용지침에 명시한 기금운용 원칙에 따라 기금을 성실하게 운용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120살까지 산대요. 정년퇴직하고 고정수입 사라질 거 생각하면 노후 대비도 지금부터 미리미리 해놔야 해요. 은퇴하고 나서도 친구들 만나고 혼자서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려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급할 의무가 있는 국민연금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릴게요. 국민연금이 안정적, 지속적으로 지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당연한 국가의 의무이므로 연금을 지급할 것입니다. 연금 지급은 국가의 생존이 달린 문제로 이미 오래전 연금제도가 도입된 서구에서도 정부의 보조, 부과 방식 등으로의 전환 등의 방법을 통해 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 딸, 먹고 싶은 거 있어? 장 보는 중이야. 저는 직업도 없는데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을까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국민연금이 답이 되어드릴게요. 국내에 거주하는 18세 이상 60세 미만 대한민국 국민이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소득이 없더라도 노후의 안정된 생활을 위해 본인이 희망하면 임의가입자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임의가입 시 지역가입자의 중위소 소득 이상에 해당하는 연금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